오늘 새벽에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에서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다 계획이 있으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적정한 수준과 때가 이르면 이제 십자가의 사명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움직이시려고 다 계획을 하고 계신 것이지요. 이것은 예수님만이 알고 있는 계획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밥이 다 됐는지 안 됐는지 그것을 기다리신 것이죠. 제자들이 내가 그리스도인지 아닌지 그것을 분명히 알았을 때 비로소 그 다음 단계인 이 십자가의 계획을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 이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것이지요.
예수님의 이 계획을 통해서 제자들은 큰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가장 큰 충격을 받은 사람이 베드로였던 것 같아요. 베드로가 항변하여서 예수님께 막 이야기하잖아요. 그리하지 마시라고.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이 항변하여 예수님을 붙든다는 것은 거의 뭐 대드는 차원이지요. 사실 예수님보다 베드로가 이미 결혼도 하고 장모님도 있고 그런 것을 봤을 때 나이가 베드로가 더 많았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들 합니다. 그러니까 뭐 그 당시에서도 경험도 많고, 아, 그 길 가는 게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너무나 힘든 길이고 가지 말아야 할 길이고 왜 죽으러 가느냐, 더 잘 사는 길로 가야지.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맞는 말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 죽음의 길을 베드로가 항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이 베드로의 항변을 듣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사람의 일이 있고 하나님의 일이 있구나. 하나님의 일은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이고 사명의 길을 가는 것이고, 사람의 일은 이 땅 가운데 잘 되고 또 편안한 삶을 추구하고 성공을 추구하고 화려한 것을 꿈꾸고 권력과 인기와 부와 명예를 얻는 것, 그것이 사람의 일이구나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근데 이제 이 기독교의 분명한 신앙을 보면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이 맞지요. 십자가의 길, 사명의 길, 죽음의 길. 그래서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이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는 것은 죽으라고 부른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말 그대로 이 본회퍼 목사님도 시대의 사명을 부여잡고 죽음에 이르르셨죠. 순교를 당하신 것이죠. 감옥에서. 여러분, 예수님 안에 잘 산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어제 제가 이제 취임식을 다녀왔는데 서울에 있는 교회 같이 예전에 사역했던 목사님, 그리고 이제 제 취임식 때도 와서 축하해 주셨던 목사님이어서 저도 좀 늦기도 했지만 가서 축하를 하는 자리를 다녀왔습니다. 근데 요즘 이제 교회 상황이 거의 다 비슷하더라고요. 교회 이제 건물은 크고, 건물은 큰데 이제 성도님들이 이제 한 뭐 열다섯 명, 이십 명, 그 중에 이제 한 열 명 반절 이상은 다 이제 연세 있으신 권사님들만 계시고, 아이들은 뭐 거의 없다시피 하고, 근데 이제 그런 교회에 취임을 하시게 되신 거예요. 이제 원로 목사님 추대도 하시고. 근데 이제 이 성도들의 반응을 보면 축하하는 자리인 동시에 이제 앞으로 사역할 그런 모습들이 다 보이잖아요. 비가 샌 건물, 뭐 지하 어떻게 뭐 누수 때문에 양수 펌프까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막 그런 낡은 이제 건물 오십 년이 됐으니까 거기서 이제 그 목사님이 나름대로 이제 되게 인품이 좋으시거든요. 말씀도 좋고 이제 가서 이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을 해야 되는데 어머니 권사님을 제가 한번 안아드렸어요. 그냥 성도로 목사님, 아, 담임 목사님 가신 거 잘 되셨다고 축하드린다고 하지만 어머니 권사님이 마음이 얼마나 그러시겠어요. 다른 분은 몰라도 어머니 권사님은 아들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아들이 이제 거기서 목회할 것을 생각하니까 이 마음이 찡한 것이죠. 큰 교회에 이제 있다가 이제 그렇게 가시니까 좀 그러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안아드리고 어, 그랬는데, 여러분, 근데 잘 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잘 된다는 것, 잘 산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저도 갔더니 예전에 사역했던 이제 교회다 보니까 거기 성도님들도 만나서 저한테 이제 하시는 이야기가 목사님 잘 계시죠? 잘 계시죠? <laughs> 그, 그 인사를 엄청 많이 받았어요. 아유, 예, 잘 있습니다. 잘 있습니다. 근데 잘 있는 거에 대한 생각을 해보니까 어, 다른 것이 아니더라고요. 그 말을 여러 번 듣고 여러 번 생각하다 보니까 잘 있는 게 무엇일까? 여러분, 잘 있는 게 무엇인가요? 딱 한 가지가 저는 떠올랐습니다. 내가 예수님과 동행하면은 잘 있는 거구나.
교회가 뭐 크고 화려하고 뭐 성도들 많고 적고 뭐 교회가 뭐 수도권이고 뭐 지방이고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가장 중요한 거 잘 있는다는 것의 개념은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사람의 일을 생각하면요, 자기도 모르게 거기에 대해서 어떤 세상적인 가치 기준을 가지고, 가치 기준을 가지고 바라보고 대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 십자가의 길을 제자들에게 선포하시는 것을 보십시오. 일말의 망설임도 없어요. 하나님 시키시니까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냥 가는 거예요. 죽음의 길, 십자가의 길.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며 가는 것이지요. 우리 주님 얼마나 하나님 앞에 목 놓아 우시고 기도하시고 한적한 곳에 가서 엎드리셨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그때마다 체험하신 것이지요. 그리고 그 길을 묵묵히 가시는 것이지요. 예수님 잘 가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십자가의 길 잘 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길 잘 가십시다. 그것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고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과 동행할 때 우리는 잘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곁눈질하고 다른 것 구하고 사람의 일 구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시험에 들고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 이 십자가 앞에 내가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주님 안에서 정말 잘 지내고 있는지 우리가 이 말씀 생각하면서 주님과 더 가까이 나아가고 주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 길이 참 행복의 길이고 십자가의 길, 사명의 길이고 나중에 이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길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길 잘 지낼 수 있는, 잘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계획을 가지고 그 길을 걸으신 것처럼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중히 여기며 그 길을 걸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이 시간 예수님, 예수님과 동행하며 잘 사는 길, 잘 되는 길, 십자가의 길, 부활의 영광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곁눈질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십자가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들, 복된 시간들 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 불러주심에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